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의 생명의 호흡을 연장시켜 주시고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할 때 말씀으로 또 기도로 찬양으로 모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이 자리에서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 나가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5장입니다. 찬송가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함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성도님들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정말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 같습니다. 항상 새벽을 깨워서 이렇게 주님의 전에 나온다는 게 쉽지 않은데, 근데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듣고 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을 붙잡고 또 하나님의 말씀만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5장의 말씀입니다. 먼저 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아멘.
1절에 보면은 이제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데 이 하나님이 두루마리를 하나 가지고 계신 것이죠. 근데 이 두루마리가 좀 특이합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은 이 두루마리에 안과 밖으로 글이 써져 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인으로 봉인을 했는데 그 인이 7개가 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은 성경에서는 완전수를 가리키죠. 그래서 이 두루마리가 실제로 7인이 찍혔거나 혹은 비유의 의미로 완벽하게 봉인됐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거를 왜 이렇게 7개를 찍고 왜 이렇게 완벽하게 봉인을 했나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이 두루마리가 뭐냐 하는 것이죠. 이 두루마리는 인류의 종착점과 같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열리는 순간 인류사의 모든 역사는 다 끝이 나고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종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아무나 열 수가 없는 것이죠. 인류의 종말이니까 이것을 열려면 마땅히 그 종말을 가질 수 있는, 주도할 수 있는 그 주권을 가지고 있으신 분만 이 두루마리를 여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에 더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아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이 두루마리를 능히 펴거나 볼 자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두루마리가 열리는 순간 이제 인류사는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아생전에 이 두루마리가 열렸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이 죽은 이후에 이 두루마리가 <laughs> 열렸으면 좋겠습니까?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저는 이제 제가 생을 마친 이후에 이 두루마리가 <laughs> 열렸으면 좋겠다, 이런 상상을 좀 해봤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조금 더 오래 살다가 예수님 잘 믿다가 천국 간 이후에 그 다음에 종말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없어서 이 두루마리 온 땅을 찾았는데도 아무도 이 두루마리를 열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눈물을 흘린 사람이 있습니다.
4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아멘. 요한은 이 두루마리를 펼 자가 없어서 크게 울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요한은 왜 울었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 요한이 지금 굉장한 고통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상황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종말이 빨리 오기를 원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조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영화 좋아하십니까? 저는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요. 종종 이제 보러 갑니다. 근데 최근에 봤던 영화가 주토피아 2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기회 되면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영화값이 많이 올라서 어떤 영화를 보던지 이렇게 되게 만족이 없었는데, 근데 이 주토피아 2를 보면서 되게 재밌고, 야, 오랜만에 돈값을 하는 그런 영화다라고 생각하면서 봤습니다. 내용은 되게 그냥 심플합니다. 주인공이 오해받고 그 오해가 풀리고, 그 오해가 풀리는 와중에 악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선이 이기는 그런 내용이죠. 저는 그런 내용을 참 좋아합니다. 권선징악인데요. 반드시 끝에 가서는 악이 이기는 게 아니라 선이 이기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영화도 쭉 보다 보면은 가끔씩, 정말 가끔씩 나쁜 사람들이 이기거나 혹은 영화가 굉장히 애매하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영화를 보면요, 굉장히 찝찝해요. 야, 이걸 내가 지금 1시간 반 동안 이걸 봐가지고 결국은 나쁜 놈들이 이기는 걸 내가 지금 봤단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찝찝한 것이죠. 여러분, 영화도 1시간 반짜리 영화도 마지막에 가서 악이 이기면 그렇게 찝찝한데, 여러분, 인류사의 종말에 맨 마지막에 갔더니 결국은 사탄 마귀가 이겼더라. 이렇게 인류사가 끝난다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정말 허무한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한이 울고 있는 것이죠. 여전히 이 땅에서는 이 인을 풀지 못하면 이 죄의 문제, 이 악의 문제, 결국 선이 이기지 못하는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요한이 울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해결할 사람이 아무도 없음에 절망하면서 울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누가 해결해 주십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없었으면은 우리 인류는요, 우리 인간만으로는, 여러분들과 저만으로는 도저히 이것을 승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승리가 왜 존재합니까? 우리에게 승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우리가 잘 살아서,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알기 때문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백난천난 율법 지켜도 결국 예수님이 없었다면 이 두루마리를 열지 못하고 결국은 사탄이 승리하게 되는 구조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살아생전에 거의 마지막쯤에 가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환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승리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승리는 이 땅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우리의 승리는 죽음 이후에 천국이 있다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승리는 종말의 때가 오면은 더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그 종말을 지켜보면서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벌벌 떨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믿는 우리는 그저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잠시 잠깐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국 최후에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붙잡기만 하면 우리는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그 하루 속에서 예수님을 잘 붙잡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실천해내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기에 우리에게 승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승리는 우리가 율법을 잘 지켜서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경건해서 있는 것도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다른 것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신 예수님만 붙잡으며 담대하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